요즘 핫한 채권투자. 복잡하고 어렵다면 전환 목표 수익률 팔 퍼센트. 대한민국 국고채와 오 대 은행채에 투자하는 펀드로 해결! 한화장기국고채 플러스업 목표전환형 펀드. 최근 주춤해진 인플레이션 그리고 경기 침체에 대한 불안으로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역사적으로 장기채 금리가 먼저 하락해 채권 가격이 상승한 금리 상승기 후반부는 장기 채권 투자 기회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 신용도가 우량한 국내 오 대 은행채의 추가 투자에 신용 리스크 대비까지. 금리 안정기 채권 투자를 더 든든하게 펀드로 시작해보세요. 한화장기국고채 플러스업 목표전환형 펀드. 투자 포트폴리오 등 펀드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댓글창의 링크에서 확인하세요.